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여러분의 관심과 기대가 크신 것 같습니다. 최근 시바이누에 대한 큰 주목이 있었죠. 특히 대규모 토큰 이전과 강세 돌파 가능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는 거래 플랫폼인 로빈후드에서 거의 2조 개에 달하는 시바이누 토큰이 비공개 지갑으로 이동되는 거래가 목격되었습니다. 이 거래의 시기와 규모는 주요 투자자의 전략적 움직임인지 아니면 포트폴리오 재분배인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시바이누의 차트 패턴은 이번 연도 초반 대상승이 있었던 때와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시바이누를 새로운 최고치로 끌어올릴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죠. 시바이누가 강한 저항을 돌파하게 된다면 그 가치는 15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자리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최근 시바이누 시장의 가치가 급등하면서 밈코인 시장의 변동을 무시하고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는 불안정한 시장 환경 속에서도 투자자들의 신뢰가 높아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거래량 영역에서도 400% 이상 급증했고 15억 달러에 달하는 상당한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이런 강세 패턴은 시바이누 자산이 곧 추가 상승 움직임을 경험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단기간 150% 이상 급등이 나올 확률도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시바이누의 상승을 촉발할 수 있는 요인으로는 자산 소각 프로그램과 시바리움 개발 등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시바이누의 희소성을 높이고 장기적으로 가치를 상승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2025년 5월 코인 시장을 포함해 전 세계 모든 자본시장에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인물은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의 한마디가 코인과 주식, 환율까지 좌우하고 있죠. 하지만 트럼프만큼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핵심 플레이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진정으로 맞설 수 있는 국가가 중국입니다. 유럽조차 미국 앞에서는 납작 엎드리지만 중국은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죠. 그런데 중국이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한 국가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중국에서는 암호화폐 거래가 국가 차원에서 불법입니다. 그렇다면 코인 시장에서 중국은 별 영향력이 없을 것 같겠죠? 하지만 그와 정반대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은 미국을 능가할 정도로 아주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미국 투자자들은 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에 집중하지만 중국은 정부의 암호화폐 전면 금지 조치로 인해 장외 거래 중심의 비공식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인들은 비트코인보다 덩치가 작고 움직임이 더 빠른 알트코인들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국인들이 장외에서 매수하는 코인들은 정말 빠르게, 정말 높게 상승하죠.
중국의 장외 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은밀합니다. 그런 중국의 코인 장외 시장에서는 불법 외환 거래, 자금 세탁, 러시아와의 연결된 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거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해 분기당 약 90조 원, 연간으로는 약 360조 원을 넘습니다. 이런 엄청난 돈이 몰리는 곳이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입니다. 저는 집요한 노력 끝에 중국 장외거래 브로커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직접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는 내부 자료를 이번에 유튜브 최초로 일부만 공개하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날짜와 시간이, 오른쪽에는 코인이 나와 있었는데 초록색이 매수, 빨간색이 매도 신호였습니다. 놀랍게도 중국 장외 시장 브로커들은 5월 매매 계획표뿐만 아니라 6월 매매 계획표도 이미 가지고 있었고 7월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6월 중국 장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만 가지고 있어도 6월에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 장외 시장 브로커들의 5월 매매 계획표와 6월 매매 계획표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중국 장외 시장 브로커들의 5월 15일 매매 계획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시장 브로커들은 5월 15일에 마스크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 장외 시장의 신호를 믿고 마스크 네트워크 코인을 5월 15일에 매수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마스크 네트워크 코인을 확인해보니 5월 15일에 저점 대비 순식간에 40% 이상 급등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 번은 우연일 수도 있겠지만 다음 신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의 시장 브로커들은 그 다음에 5월 16일에는 애니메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업비트에서 애니메 코인의 5월 16일 이후 움직임을 확인해보니 역시 저점 대비 약 50% 조금 안되게 급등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조금은 무서워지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시장 브로커들은 5월 17일에는 캐시노 독스월드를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업비트에서 캐시노 독스월드의 5월 17일 이후 움직임을 보니 역시 순식간에 50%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대박이죠. 이게 바로 중국 장외 시장의 엄청난 힘입니다. 이 엄청난 자료를 여러분들에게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 있고 다른 채널에서 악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010-5023-5766 번호로 중국이라고 문자 한 통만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중국 장외 시장 브로커들의 5월 남은 매매 계획표와 6월 매매 계획표를 안 가린 사진으로 바로 전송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바로 투자하지는 않더라도 해당 정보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원금 복구뿐만 아니라 인생 역전도 가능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중국 장외 시장 브로커들의 6월 매매 계획표를 안 가린 사진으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